안녕하세요, 파워입니다. 오늘은 운동 관련 세미나를 듣기 위해서 서울 강남구에 왔습니다. 추워 죽겠네요. 화이팅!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. 동호 빌딩 나잖아. 서울의 건물주가 된 기분입니다. 좋은 기운 받아갑니다. 엄청 굉장한 카페를 발견했습니다. 커피뿐만 아니라 요리도 파는 것 같은데 여기서 점심을 해결해야겠어요. 지금 요리를 시켰고 저는 젠틀맨이기 때문에 아래로 가보겠습니다. 오, 음료가 먼저 나왔습니다. 삐까번쩍하네요. 한번 마셔보겠습니다.
갈증이 났던 탓인지 주스 한 모금에 입안이 지중해 한복판에 있는 느낌이었습니다.
나왔습니다. 이게 아마 닭다리살 리조또였던 것 같은데 아, 때깔 죽이네요. 바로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점심 식사를 다 마쳤고 세미나 하는 장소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
총 4분의 강의를 들었는데 레벨업한 기분입니다.
수료증을 받고 집으로 귀가했습니다. 영어로 돼 있어서 그런지 되게 멋있네요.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이러한 운동 관련 세미나 또 참여해 봐야겠어요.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